오늘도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시고 함께 하심을 또 감사와 찬양을 드립니다. 매일매일 우리가 믿음으로 살아가고 말씀을 붙들고 나아갈 때마다 위로부터 내려오는 놀라운 그 은혜를 우리는 느낄 수 있습니다. 오늘도 하나님이 주신 새로운 힘을 가지고 승리하십시다. 말씀을 붙들고 온전히 이 말씀으로 온전히 나아갈 때 오늘도 샘솟는 기쁨과 감사가 넘쳐 흐르게 되었습니다. 자, 오늘 말씀은 요한계시록 10장에서 13장까지 말씀입니다. 10장에 보면 6절에 세세토록 살아계신 이 곧 하늘과 그 가운데 있는 물건이며 땅과 그 가운데 있는 물건이며 바다와 그 가운데 있는 물건을 창조하신 이를 가리켜 맹세하여 이르되 지체하지 아니하리니 일곱째 천사가 소리내는 날 그의 나팔을 불려고 할 때 하나님이 그 종 선지자들에게 전하신 복음과 같이 하나님의 비밀이 이루어지리라. 이제 세세토록 살아계신 하나님께서 이제 그 하나님의 그 비밀을 온전하게 또한 알려주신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종들에게, 그 선지자들에게 전하신 그 복음과 같이 이제는 하나님의 그 비밀이 이루어지는 그 순간입니다. 여러분은 하나님의 비밀을 알고 계십니까? 그 비밀을 가슴에 품고 이제는 그 비밀을 온전하게 이루어지는 그 순간까지 기다리고 있습니까? 오늘도 우리는 말씀을 붙들고 살아간다면 하나님께서 주신 그 놀라운 은혜 가운데 우리는 매일매일 기쁨과 감사로 하루하루가 더욱더 풍성함을 느낄 수 있게 되어집니다. 11장 7절에 보면 그들이 그 증언을 마칠 때 무저갱으로부터 올라오는 짐승이 그들과 더불어 전쟁을 일으켜 그들을 이기고 그들을 죽일 터인데, 이제 무저갱으로부터 올라온 짐승이 있었습니다. 그들과 더불어 싸웁니다. 그들을 이기고 이제는 그들을 죽이게 되어지는 그 일들이 생기게 되어집니다. 자, 영적으로 소돔이라고도 하고 애굽이라도 하는 그곳 가운데서, 그 성 가운데서 이제는 그들의 시체가 보여집니다. 백성들과 족속과 방언과 나라 중에서 사람들이 그 시체를 사흘 반 동안을 보며 무덤에 장사하지 못하게 되어지는 일이 생기게 되어집니다. 참 놀라운 일이 계속해서 생기고 있습니다. 이해가 되지 않는 부분도 있을 수 있을 것입니다. 13절에 보면 그때 큰 지진이 나서 성 3분의 1이 무너지고 지진에 죽은 사람이 7천이라 그 남은 자들이 두려워하여 영광을 하늘의 하나님께 돌리리라 라고 또 이야기합니다.
매일매일 우리는 말씀 앞에 깨어있지 않으면 어떻게 살아가야 할지를 또 분간할 수 없을 수도 있습니다. 우리 하나님을 더 의지하면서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먼저 그의 나라와 의를 구하는 삶을 살아가면 이제는 하늘문이 열리게 되어집니다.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 되는지, 어떤 마음으로 나가야 되는지를 분명히 깨닫게 되어집니다. 11장 15절에 보면 일곱째 천사가 나팔을 불었습니다. 하늘에서 큰 음성이 일어나서 말씀하고 있는데요. 세상 나라가 우리 주와 그의 그리스도의 나라가 되어 그가 세세토록 왕노릇 하시리로다. 이제는 그리스도의 나라가 되어진답니다. 그가 세세토록 왕노릇 하리로다. 그리스도의 나라. 우리는 하나님의 나라의 임재 가운데서 우리 주님의 나라가 이 땅 가운데 온전하게 세워지고 온전한 왕노릇 할 수 있는 놀라운 은혜의 역사가 우리 가운데 일어나게 되어집니다. 17절에 보면 지금도 계신 주 하나님 곧 전능하신 이여 친히 큰 권능으로 잡으시고 왕노릇 하시도다. 우리 주님께서 이제는 온전하게 왕으로서 모든 것을 통치하시고 이제는 우리는 하나님 나라의, 주님의 나라의 왕자와 공주가 되어져서 동일하게 그 왕 같은 제사장으로서 우리는 통치권을 또한 행사할 수 있게 되어집니다. 믿음으로 나아가면, 우리가 말씀을 붙들고 나간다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놀라운 그 은혜가 우리 가운데 일어나게 되어집니다. 19절에 이에 하늘에 있는 하나님의 성전이 열리니 성전 안에 하나님의 언약궤가 보이며 또 번개와 음성들과 우레와 지진과 큰 우박이 있더라. 하늘에 있는 하나님의 성전이 또한 열립니다. 하늘문이 열리게 됩니다. 하늘문이. 여러분, 하늘문이 열리면 어떻게 되어집니까? 도저히 상상할 수 없는 일들이 생기게 되어진 것을 봅니다. 하나님의 언약궤가 보인다는 것입니다. 언약궤 안에 무엇이 있었습니까? 출애굽할 때 이제 그 언약궤를 그들이 이제 메고 이렇게 또 행진을 했던 것을 볼 수 있잖아요. 성막 가운데 그 언약궤를 모시고 있었고 그 언약궤 가운데는 세 가지가 또한 들어가 있었잖아요. 만나가 든 항아리, 아론의 쌍난 지팡이, 또한 그 계명이 들어있는 두 돌비. 하나님의 언약궤가 또한 이제는 보여집니다.
바로 그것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약속하신 것을 그대로 성취하여 주신다는 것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내가 너희와 함께 하겠고 너희를 도와주겠고 너희를 인도해 주겠다는 그 약속입니다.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을 내가 너에게 주겠다고 한 약속이었습니다. 바로 우리들에게도 이제는 하늘문이 열리고 하나님께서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을 향한 놀라운 그 은혜가 일어나게 되어집니다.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그 핏값으로 하나님의 자녀들이 되었잖아요. 하나님 나라의 아들, 딸들이 되었습니다. 이제는 우리는 왕족들이에요. 하나님 나라의 왕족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만 바라보며 우리 주님의 나라에서 하나님의 영광을 돌며 우리는 살아가야 합니다. 12장 7절에 보면 하늘의 전쟁이 또한 일어납니다. 미가엘과 그의 사자들이 용과 더불어 싸울새 용과 그의 사자들도 싸우나 이기지 못하여 다시 하늘에서 그들이 있을 곳을 얻지 못한지라. 미가엘과 또한 어둠의 세력들이 싸움을 할 때 어둠은 이제는 패배할 수밖에 없습니다. 하나님의 놀라운 그 능력이 미가엘을 통해서 이제는 나타나게 됩니다. 어떻게 될까요? 9절에 보면 큰 용이 내쫓기게 됩니다. 옛뱀 곧 마귀라고도 했다고 합니다. 사단이라고도 합니다. 온 천하를 꾀는 자라. 그가 땅으로 내쫓기니 그의 사자들도 그와 함께 내쫓기니라. 이제는 하늘에서 더 이상 있을 곳을 찾지 못하고 땅으로 내쫓기는 그 무리를 우리는 볼 수 있습니다. 자, 하늘에 큰 음성이 났습니다. 이제 우리 하나님의 구원과 능력과 나라와 또 그의 그리스도의 권세가 나타났으니 우리 형제들을 참소하는 자 곧 우리 하나님 앞에서 밤낮 참소하는 자가 쫓겨났고, 참소하는 자가 이제는 쫓겨났습니다. 더 이상 우리를 참소하지 못합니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는 온전한 회복이 일어나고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를 우리는 맛볼 수 있습니다. 우리 형제들이 어린 양의 피와 자기들이 증언하는 말씀으로써 그를 이겼으니 그들은 죽기까지 자기들의 생명을 아끼지 아니하였도다. 온전하게 우리는 하나님이 주신 그 은혜를 누리면서 이제부터는 살아갈 수 있게 되어졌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도 말씀을 붙들고 살아갈 수 있겠습니까? 복음을 붙들고 살아갈 수 있겠습니까? 어떤 환경 가운데서도 하나님만 바라보고 하나님 앞에 더욱더 가까이 나갈 수 있겠습니까? 참고 견뎌야 될 때가 있을 수 있습니다. 우리의 상황 가운데서, 환경 가운데서 너무나도 힘들 때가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만 바라보면 우리는 승리할 수 있습니다. 믿음으로 나가면 우리 가운데 놀라운 은혜가 넘쳐흐르게 되어집니다. 매일매일 우리는 주님과 함께 동행하면서 살아가십시다.
17절에 보면 용이 여자에게 분노하여 돌아가서 그 여자의 남은 자손 곧 하나님의 계명을 지키며 예수의 증거를 가진 자들과 더불어 싸우려고 바다 모래 위에 서 있더라. 이제는 엄청난 대전쟁이 일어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여자의 남은 후손, 하나님의 계명을 지키는 자들, 예수의 증거를 가진 자들과 더불어 싸우게 된다고 합니다. 우리는 준비가 되어져야 됩니다. 어떤 상황 가운데서도 말씀으로 준비가 되어져야 됩니다. 말씀으로 준비가 되지 않으면 우리는 쓰러지고 패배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말씀으로 준비가 되어진다면 어떤 상황 가운데서도 우리는 승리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하여 주십니다. 우리를 지켜주시고 인도해 주시고 함께 하십니다. 그 하나님을 의지하면서 하나님 앞에 더욱더 온전한 마음으로 나아갑시다. 하나님이 도와주신 것을 정말 믿습니까? 오늘도 주님을 의지하면서 나갈 수 있겠습니까? 매일매일 하나님 앞에 온전히 나아갑시다. 성도들의 인내와 믿음이 여기 있느니라. 바로 우리들의 인내와 믿음을 하나님은 요구하시기도 합니다. 참고 견디고 이제는 그 믿음을 지켜내면서 오늘도 우리가 살아가야 됩니다. 13장 16절에 보면 그가 모든 자 곧 작은 자나 큰 자나 부자나 가난한 자나 자유인이나 종들의 그 오른손에나 이마에 표를 받게 하고 누구든지 이 표를 가진 자 외에는 매매를 못하게 하니 이 표는 곧 짐승의 이름이나 그 이름의 수라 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온전히 하나님을 섬겨야 되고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나가야 되는데 이제는 그 마음을 뺏기게 되어지면 우리는 믿음을 지키는데 온전하게 힘들 수 있습니다. 자, 우리는 깨어서 기도해야 됩니다. 말씀을 온전히 붙들고 살아야 됩니다. 복음을 사수해야 됩니다. 어떤 상황 가운데서도 우리가 흔들려서는 안 됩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그 믿음을 우리는 온전히 이제는 그 마음속에서 잊어버려서는 안 됩니다. 복음을 위해서 우리가 어떻게 할 수 있겠습니까? 마지막 때에 되면 미혹하는 많은 세력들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복음을 지키지 못하게, 복음을 전하지 못하게, 말씀으로 살지 못하게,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거하지 못하게 이제는 철저하게 격리시키고 힘들어하게 눌리게 하고 예수 그리스도는 나의 주라고 고백을 못하게 하는 그런 일들이 생길 수 있습니다. 예수를 믿을 것인지 아니면 예수를 믿지 않을 것인지 선택하라고 우리에게 요구할 수 있습니다. 믿음을 지키려 한다면 여러 가지 힘들고 어려운 일을 당할 수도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주님이 그 가운데서도 여전히 우리를 지켜주시고 함께해 주시고 인도해 주십니다. 믿음을 지켜야 돼요. 복음을 사수할 수 있는 그 마음, 주님과 동행하면서 오늘도 우리가 예배를 지켜낼 수 있어야 됩니다. 하나님과의 그 만남을 오늘도 우리가 사수해야 됩니다. 이 코로나 환경 가운데서 정말 예배를 드릴 수 있다는 것 자체가 얼마나 감사한 일입니까? 이 예배를 지켜내야 됩니다. 예배 가운데 하나님을 만나야 됩니다. 복음의 그 놀라운 능력을 우리가 깨달아 알면서 하나님 앞에 더욱더 가까이 나가면서 이제는 많은 영혼들을 살리는 일에 우리가 온전히 헌신하면서 그 영혼들이 주님 앞에 나올 수 있도록 온전하게 우리가 믿음으로 나아가며 하늘 문이 이제는 온전히 우리 앞에 열려져 있다는 것을 깨닫고 주님과의 그런 동행하는 삶, 하나님과 함께하는 믿음의 삶을 사시기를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매일 믿음으로 살아가게 도와주시옵소서. 말씀으로 살아가게 도와주시옵소서. 흔들리지 않게 도와주시옵소서. 복음을 지켜야 되는데, 말씀을 지켜야 되는데 이 믿음을 지키지 못하도록 흔들리는 세력들이 또 우리 가운데 있을 수 있음을 봅니다. 환경을 주장하면서 우리가 온전히 주님 앞에 나오지 못하게 하고 예배하지 못하게 하는 어둠의 세력들이 있음을 봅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 믿음을 지키게 하여 주시고 말씀 앞에 서서 이제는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면서 그 핏값으로 우리는 살림을 받았습니다. 구원을 받았습니다. 고백하면서 많은 영혼을 살리는 일에 온전히 우리가 헌신하면서 인내와 믿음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